여러분, 거울을 보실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점점 관리하기 힘들어져 이제 외모 가꾸는 건 포기해야 하나 하는 생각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60대, 70대를 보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을지도 모릅니다. 이 나이에 외모 관리가 무슨 소용이 있을까? 젊은 사람들처럼 꾸미는 게 어색하지 않을까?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외모 관리는 더 중요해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겉모습을 가꾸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자존감, 우리가 받는 대우, 그리고 우리 삶의 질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나이가 들수록 외모 관리가 더 중요해지는지 그 구체적인 이유 3가지를 함께 살펴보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이야기입니다. 먼저 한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얼마 전 한 구독자분이 보내온 사연입니다. 68세 박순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순자 씨는 30년 넘게 학교 급식실에서 일하시다가 은퇴하신 분입니다. 평생을 자식들 뒷바라지하며 살아오셨고 본인을 위해 돈을 쓰거나 시간을 내는 것을 사치라고 생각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옷도 늘 편한 것만 입으셨고 화장은 거의 하지 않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머니, 요즘 백화점 가면 시니어 화장품 코너도 많고 시니어 패션 브랜드도 많던데요. 한번 같이 가보시는 게 어때요? 제 친구 어머니는 요즘 외모 관리하시면서 완전 달라지셨어요. 박순자 씨는 처음엔 이 말이 기분 나빴다고 합니다. 내가 그렇게 볼품없어 보이나? 나이 들면 다 이렇게 되는 건데 뭘 어쩌라는 거야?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말이 며칠 동안 계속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마트에서 장을 보는데 계산대 직원이 젊은 손님에게는 환하게 웃으며 인사하는데 본인에게는 무표정하게 계산만 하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박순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남들 눈에 그냥 나이 많은 할머니로만 보이는구나. 한 사람으로서의 나를 보지 않는구나. 집에 돌아와 거울을 자세히 보니 옷은 빛이 바랜 지 오래되었고 머리는 흰머리가 뒤섞여 어수선했으며 표정은 항상 피곤해 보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슬픈 감정이 밀려왔다고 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자신의 가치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었죠. 그날 이후 박순자 씨는 변화를 결심했습니다. 며느리와 함께 백화점에 가서 나이에 맞는 화장품을 샀고 피부과에 가서 기미 치료도 받기 시작했습니다. 옷도 몇 벌 새로 샀습니다. 비싸지 않지만 깔끔하고 단정한 옷들이었죠. 3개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같은 마트에서 같은 계산대 직원이 박순자 씨를 보더니 어머, 손님. 요즘 뭐 좋은 일 있으세요? 완전 달라 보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는 항상 먼저 인사를 건넸습니다. 박순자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모 관리를 하면서 달라진 건 겉모습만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지고 그러다 보니 제 마음도 달라졌어요. 이 나이에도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박순자 씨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박순자 씨가 경험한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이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는 우리를 표현하는 가장 빠르고 강력한 언어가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사회는 정보의 홍수 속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한 사람을 깊이 있게 알아가려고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첫인상에서 대부분의 판단이 이루어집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처음 만난 사람을 단 7초 안에 판단한다고 합니다. 이 7초 동안 우리가 전달하는 정보는 무엇일까요? 바로 외모입니다. 우리가 입은 옷, 우리의 자세, 우리의 표정, 이 모든 것이 상대방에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칼 융이라는 심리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진정으로 드러내는 시기다. 젊을 때는 사회가 요구하는 역할을 하며 살아갑니다. 학생으로서, 직장인으로서, 부모로서 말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비로소 순수한 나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자유를 얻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 자유를 얻는 시기에 우리는 종종 우리 자신을 방치합니다. 이제 나이 들었으니까 더 이상 누구에게 보일 필요가 없으니까라는 생각으로 말이죠. 하지만 이것은 우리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낮추는 행위입니다. 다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65세 이철수 씨의 경우입니다. 이철수 씨는 고등학교 동창회에 참석했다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같은 나이인 동창들인데 어떤 분들은 50대처럼 젊어 보이고 어떤 분들은 70대처럼 늙어 보였던 것입니다. 특히 한 동창은 깔끔하게 정돈된 헤어스타일에 잘 다려진 셔츠를 입고 자세도 꼿꼿했습니다. 그 친구 옆에 서니 이철수 씨는 마치 10살은 더 늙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그 친구에게 너는 어떻게 그렇게 젊어 보이냐며 부러워했습니다. 그날 이후 이철수 씨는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시작했고 헬스장에 등록해서 규칙적으로 운동했습니다. 옷도 신경 써서 입기 시작했고 미용실에서 머리도 정기적으로 관리했습니다. 6개월 후 이철수 씨는 동네에서 젊은 할아버지로 소문났습니다. 손주들도 할아버지 멋있어요 라고 말했고 부인도 당신 요즘 젊어 보여요 라며 웃었습니다. 이철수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모 관리를 시작하고 나서 가장 좋았던 건 거울을 볼 때마다 나 자신이 자랑스러워진 거예요. 이 나이에도 나는 노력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자신을 방치할 것인가? 아니면 나이가 들었기에 더욱 자신을 가꿀 것인가? 이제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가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 관리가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노화로 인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부분을 우리의 노력으로 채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특별히 관리하지 않아도 피부에 탄력이 있고 머리카락에 윤기가 있으며 자세가 바릅니다. 하지만 50세를 넘어서면서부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중력의 법칙은 우리 몸에도 적용되어 피부는 처지고 자세는 구부정해지며 근육은 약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피할 수 없는 운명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같은 나이라도 관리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10년, 심지어 20년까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에리히 프롬이라는 심리학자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평생의 로맨스의 시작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단순히 감정적으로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돌보고 가꾸고 건강하게 유지하려는 실천적인 노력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실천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젊을 때는 자연이 우리를 도와주지만 나이가 들면 우리가 자연을 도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크게 5가지 영역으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표정 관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인상을 쓰거나 찡그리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눈이 침침해지면서 눈을 가늘게 뜨게 되고 귀가 잘 들리지 않으면 미간을 찌푸리게 됩니다. 이런 표정들이 반복되면 주름으로 고정되고 결국 험상궂어 보이게 됩니다. 대신 의식적으로 부드러운 표정을 유지하려고 노력해보세요. 거울을 볼 때마다 미소를 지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이것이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게 온화한 인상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자세 관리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세만 곧게 펴도 인상이 20% 이상 좋아진다고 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나이 들어 보일 뿐만 아니라 자신감 없어 보이고 건강하지 못해 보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양손을 위로 쭉 뻗어 기지개를 켜보세요. 걸을 때는 어깨를 펴고 턱을 살짝 당기세요. 앉을 때도 등받이에 기대지 말고 허리를 세워 앉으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전체적인 인상을 만듭니다. 세 번째는 옷차림입니다. 비싼 옷을 입으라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깔끔함과 정돈됨입니다. 구겨진 옷, 빛이 바랜 옷, 얼룩진 옷은 우리를 초라해 보이게 만듭니다. 옷을 선택할 때는 자신의 피부톤과 체형에 맞는 색과 스타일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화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본적인 베이직 컬러인 네이비, 베이지, 화이트 등의 옷을 깔끔하게 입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품격 있어 보입니다. 네 번째는 피부 관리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거칠어집니다. 매일 보습제를 바르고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세요. 특별히 비싼 제품일 필요는 없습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청결입니다. 머리카락, 손톱, 이 등 기본적인 청결 관리는 외모 관리의 기본입니다. 머리는 일주일에 서너 번은 감고 손톱은 짧게 정돈하며 치아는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이 5가지를 실천하는데 많은 돈이나 시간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하루 30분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시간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제 세 번째 이유로 넘어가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 관리가 중요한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외모가 우리의 사회적 관계와 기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불편한 진실일 수 있지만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수많은 연구들이 보여주는 바에 따르면 외모가 정돈된 사람들은 더 친절한 대우를 받고 더 많은 기회를 얻으며 심지어 더 높은 수입을 올린다고 합니다. 이것을 외모 프리미엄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프리미엄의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젊을 때는 기본적인 외모가 대부분 비슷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관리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71세 김영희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영희 씨는 평생 전업주부로 살아오셨습니다. 자식들을 키우고 집안을 돌보는 것이 전부였죠. 자신을 위해 돈을 쓰는 것은 늘 미안한 일이었고 거울 보는 것조차 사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손주들이 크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초등학교에 다니는 손주가 어느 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할머니, 우리 반 친구 할머니는 젊어 보이는데 우리 할머니는 왜 이렇게 늙어 보여요? 이 말에 김영희 씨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손주의 눈에 자신이 그렇게 보였다는 것이 너무나 슬펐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고 다음 날부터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엇부터 해야 할지 몰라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부탁해서 인근 문화센터의 시니어 뷰티 클래스에 등록했습니다. 그곳에서 자신과 비슷한 나이의 여성들을 만났고 함께 피부관리법, 화장법, 옷 입는 법 등을 배웠습니다. 6개월이 지난 후 김영희 씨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화장을 하기 시작했고 헤어스타일도 바꿨으며 옷도 신경 써서 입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자세와 표정이었습니다. 예전에는 항상 고개를 숙이고 다녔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고개를 들고 미소를 짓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손주가 학교에서 돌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오늘 학교 참관 수업 왔었잖아요. 친구들이 할머니 보고 젊고 예쁘다고 했어요. 나도 기분 좋았어요. 김영희 씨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다고 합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자신이 손주에게 부끄럽지 않은 할머니가 되었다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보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변화는 따로 있었습니다. 김영희 씨는 문화센터에서 만난 친구들과 함께 동호회를 만들었고 정기적으로 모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집에만 있었는데 이제는 매주 나들이를 가고 전시회도 보고 연극도 보러 다닙니다. 김영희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모를 가꾸기 시작하면서 세상이 넓어졌어요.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고 나 자신도 더 당당해졌어요. 무엇보다 이 나이에도 나는 아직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67세 정명수 씨는 은퇴 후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 카페를 열었을 때는 손님이 많지 않았습니다. 같은 동네에 젊은 사람들이 운영하는 세련된 카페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정명수 씨는 고민 끝에 자신의 외모부터 바꾸기로 했습니다. 늘 입던 편한 추리닝 대신 깔끔한 셔츠와 면바지를 입기 시작했고 머리도 정갈하게 정돈했습니다. 카페 인테리어도 조금씩 바꿔나갔습니다. 6개월 후 카페는 아저씨의 따뜻한 카페로 소문나기 시작했습니다. 손님들은 사장님이 너무 인자하고 깔끔해 보여서 좋다. 이 나이에도 이렇게 멋을 내시는 게 멋있다고 말했습니다. 매출도 2배 이상 늘었습니다. 정명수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모 관리는 나 자신에 대한 투자예요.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면 다른 사람들도 나를 소중히 여겨줘요. 그게 제가 배운 가장 큰 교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나이 때문에 외모 관리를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가꿀 것인가? 지금까지 나이가 들수록 외모 관리가 중요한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외모는 우리를 표현하는 언어이고 노화를 관리로 극복할 수 있으며 사회적 관계와 기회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여러분이 내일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 루틴을 만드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거울을 보고 자신에게 미소를 지어보세요. 오늘도 나는 아름답다. 오늘도 나는 가치 있다라고 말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이것이 습관이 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다음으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으세요. 유행을 따라갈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는 것입니다. 자신의 체형, 피부톤, 성격에 맞는 옷과 헤어스타일을 찾아보세요. 세 번째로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운동은 외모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습니다. 하루 30분 산책만 해도 자세가 좋아지고 혈색이 좋아지며 표정이 밝아집니다. 네 번째로 피부 관리를 시작하세요. 비싼 제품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기초 제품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다섯 번째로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외모 관리는 혼자 하기 어렵습니다. 함께 격려하고 응원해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문화센터나 동호회에 가입해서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아브라함 매슬로라는 심리학자는 자아실현은 평생에 걸친 과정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아실현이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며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자아실현을 포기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욱 자유로워집니다. 남의 시선을 덜 의식하게 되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자유를 활용해서 자신을 가꾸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아실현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외모 관리는 시작일 뿐입니다. 외모는 문을 열어주지만 그 문 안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인격과 실력입니다. 깔끔한 외모로 좋은 첫인상을 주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고 발전해야 합니다. 책을 읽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사람들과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를 진정으로 아름답게 만듭니다. 외모는 겉모습이고 인격은 내면입니다. 둘 다 중요합니다. 겉모습이 사람들을 끌어들이지만 내면이 사람들을 머물게 합니다.
그러니 외모 관리를 하면서 동시에 내면도 가꾸세요. 친절하고 배려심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세요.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으로 아름다운 시니어가 될 수 있습니다. 칼 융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의 오후는 인생의 아침과 똑같은 의미를 가질 수 없다. 이 말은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삶이 가치 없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종류의 의미와 아름다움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젊을 때의 아름다움은 청춘의 생기와 활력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아름다움은 지혜, 품격, 여유에서 나옵니다. 이것을 귀티라고 부릅니다. 귀티는 단순히 비싼 옷을 입는다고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지혜, 그리고 자신을 가꾸려는 노력이 만들어내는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이 귀티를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평생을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자식을 키우고 가정을 지키고 사회에 기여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해 투자할 시간입니다. 오늘의 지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외모 관리가 더 중요해지는 세 가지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외모는 우리를 표현하는 빠르고 강력한 언어이고 노화를 관리로 극복할 수 있으며 우리의 사회적 관계와 기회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외모 관리는 자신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소중히 여길 때 다른 사람들도 우리를 소중히 여깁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와닿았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입니다. 오늘도 스스로를 믿고 스스로를 사랑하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